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오늘 마지막 시간에 이렇게 시험 기간인데도 참여해서 도마 잘 만들어서 기분 좋고 다음 분기 때도 하시게 된다면 그때도 참여하고 싶습니다.
처음 해봤는데 되게 재밌는 것 같고 좋은 봉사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도마가 이렇게 어렵게 <laughs> 만들어지는지 몰랐고, 근데 뜻깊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힘들지만.
제가 오늘 마지막까지 개근을 했는데 정말 마지막까지 있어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고 끝나게 되어서 참 아쉽네요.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이와 비슷한 걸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도마의 공정 과정에 직접 스스로 참여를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경험인 것 같고 마지막 시간에 참가해서 너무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.
<laughs> 오늘이 마지막 시간이라 너무 아쉽고 앞으로 더 기회가 된다면 여기 계속 찾아오고 싶습니다.
힘들게 만들었습니다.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마지막 수업이라 많이 아쉽고 다음에 또 이런 봉사 있으면 다시 하고 싶어요.
마지막 시간이라서 좀 아쉽고 다음에 또 하면은 하고 싶어요. 재밌는.